제1경기장에서 남자 중등부 개인전을 실시하겠습니다. 제1경기장에서 남자 중등부 개인전을 실시하겠습니다. 선수 여러분들 제1경기장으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. 본부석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점심시간은 12시 20분부터 1시 20분까지 점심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머리! 그러면 안 돼.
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12시 20분부터 1시 20분까지 점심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제1경기장에서 남자 중등부 개인전 선수 여러분들 신속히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.
머리! 그럼 안 돼. 손목.
아, 힘들겠다.
머리, 이렇게. 결승 나가는 거야?